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래핑맨입니다. 쿠키런 뉴월드 지난 편에서는 여러분들 출석을 한번 불러드렸고요. 또 랭킹 소개도 해드렸고, 그 전에는 점수 도전을 했었는데 처참하게 실패를 했었죠. 유령해적의 코인섬도 그렇고 5분 탈출도 그렇고. 자, 유령해적의 코인섬 지금 16,150까지는 했는데요. 유령해적의 코인섬은 뭐 작정하고 한 번에 목표를 달성하기가 어렵더라고요. 여러 번, 여러 판 하다 보면 잘 되는 경우가 있는데 좀 그런 애로사항이 있습니다. 이 방송에서 보여드리기가. 5분 탈출은 업적이 있었네? 구멍이 6번 빠지기, 보너스 타임 6번 가기. 5분 탈출은 이 보물 반짝이, 색동별 젤리 조각 모음 2개를 만들었는데도 실패를 했었죠. 자, 뭐 실패할 때도 있는 거죠. 예. 더 좀 보물이나 이런 것도 좀 장비를 갖추고 연습을 좀 더 하면 뭐 올라갈 거라고 생각합니다. 예. 7,500만 점이었고, 자, 그래도 누적 점수는 13등이잖아. 잘하고 있어. 10등 안으로 들어가 보자. 자, 원시림은 누적으로는 30등. 이건 1억 점을 넘겨야겠네. 1억 점을 넘겨야 그래도 저 앞으로 가겠군요. 이렇게 되고요. 용의 협곡은 누적 점수가 이건 42등. 이게 좀 그렇고, 유령해적의 코인섬은 누적 등수가 안 나오죠. 자, 그 전에 제가 드디어 유물 업적, 예, 에피소드 2 원시림에서 유물 모으기에서 정글전사 쿠키를 얻어냈습니다. 자, 이제 남은 거는 불꽃 정령 쿠키 <clears throat> 에피소드 3에 용의 협곡에서 그것만 얻으면 되는데, 자, 정글전사 쿠키 자체는 별로 그렇게 큰 의미는 없습니다. 지금 기록을 세우신 분 중에 정글전사 쿠키를 사용하시는 분은 없죠. 다만 정글전사 쿠키보다는 이거 정글전사 쿠키가 주는 젤리꽃 헤어핀, 이걸 이용하셔가지고 이제 소환수를 불러내서 점수를 올리시는 분들이 간혹 있습니다.
자, 이게 지금 업데이트 되면서 토끼 사과가 업데이트 돼가지고 이걸 이용한 것도 많이 있네. 기본 속도 막 증가, 초미니 자력. 이 컨트롤이 어렵던데. 자, 굉장히 다양해졌어요 이제. 아, 불꽃 정령 쿠키가 있어야 되는데 말이야. 자, 어쨌든 예, 쿠키. 일단 정글전사 쿠키를 구입했고요. 보유 효과가 있어가지고 레벨업 하는데도 코인이 보통 쿠키보다 한 2배 정도 코인이 소요가 된 것 같습니다. 지금 8단계까지만 남겨놓고 레벨업을 시켜놨어요. 일단은 구입했으니까 한번 달려보죠. 테스트로. 정글전사 쿠키. 자, 보물은 이렇게 하고 뭐 그냥 보라보라 향초로 일단 한번 달려보겠습니다. 뭐 그런 거 살 필요 없죠. 그냥 일단 한번 해보는 거니까. <clears throat> 빰빠밤 슈. <clears throat> 자, 두 가지 기능이 있죠. 하나는 저 창을 던지고 창이 날아가면서 장애물들을 나뭇잎으로 바꾸어버리는 그런 능력이 하나 있고요. 그 다음에 밑에 있는 큰 초록색 게이지가 차면 호랑이를 타고 달려가는 그런 두 가지 기능이 있습니다. 자, 갑자기 또 문자가 왔는데 빰빰빰. 자, 저게 날아가면서 장애물을 부숴주는데 뭐 부숴주기만 하는 건가요? 아니면은 뭐 점수가 더해지는, 아, 저 못 받으면은 호랑이. 근데 호랑이가 너무 오래 기다려야 되고 나와서 달려주는 기간도 너무 짧은 것 같아요. 빰빰. 어쨌든 뭐 친구분들 점수를 많이 내시는 분들 아니면은 뭐 전체적으로 봤을 때 이 쿠키를 이용해서 점수를 내시는 분은 뭐 별로 거의 없는 것 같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헤어핀, 정글전사 쿠키의 헤어핀이 소환수가 됐을 때 3000점, 최대 3000점까지 점수를 더해주니까요. 그게 이제 중요한데, 지금 소환수를 타게 되는 쿠키가 걔가 누구지? 용사마 쿠키인가요? 갑옷 입고 있는 친구? 거의 뭐 쓴 일이 없어가지고. 그 다음에 눈설탕맛 쿠키. 그렇게 이용해가지고 또 높은 점수를 <clears throat> 내고 계신 분들이 여러 분 계십니다. 근데 정글전사 쿠키의 머리 헤어핀만 갖고는 좀 어렵죠. 원래는 달토끼의 낚싯대인가? 그게 또 있어야 되는데. 추석 한정 판매할 때 한번 구입해 보려고 했었는데 결국은 최고급 보물 뽑기권을 뭐 여러 번 열었는데도 결국은 그거 안 나오더라고요. 짜란. 자, 이거 정글전사 쿠키 얻고 나니까 저 금색이나 아니면은 굉장히 막 미스터리 박스, 고급 미스터리 박스들이 자주 나오더라고. 이제는 별로 그렇게 중요하진 않아졌는데. 그리고 에피소드 3는 계속해서 C급 미스터리 박스만 나와가지고 어떻게 해야 되지? 미스터리 박스. 나도 불꽃 정령 쿠키를 갖고 싶은데 그냥 많이만 한다고 되는 게 아닌가 봐요. 뭐 방법을 찾아야겠어. 짜자잔 짜라잔. 이 친구도 근데 이제 업그레이드를 많이 해놓으니까 꽤 가주긴 하네요. 빰빠밤. 휴. 저게 좀 부담된다. 저거 애매한 곳에 창이 떨어져 있으면 그거 주스러 가다가 혹시 또 떨어져 죽을 수도 있으니까 뭐 좋은 기능을 갖고 있지만 좀 부담되기도 합니다. 다시 회수해야 한다는 생각 때문에.
뭐 웬만해서는 그렇게 뭐 어려운 곳에 있진 않는데 그래도 모르죠. 아주 중요할 때 아주 이상한 곳에 떨어져 있어가지고. 짜라짠짠짠. 자, 이제 1억 점을 일단 여기서 넘겨봐야 되는데 1억 점이 뭐 1억 점을 한다고 그래가지고 이 에피소드 2 원시림에서 1억 점을 한다고 해가지고 엄청난 점수는 아니지만 상징적인 의미가 있죠. 쿠키런 1억 점에 성공하다 뭐 그런 거 있잖아요. 빠바라바. 자, 일단은 정글전사 쿠키 한번 해보고요. 그 다음에 끝나면 만렙 시켜서 그 헤어핀이었나? 그걸 얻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갖고 싶었던 거야. 딴딴딴. 아, 그리고 화면 앞에 있는 전부 다 없애주는 게 아니라 조금이라도 이 창에 걸쳐야 없어지기 때문에 찌끄레기들이 남아가지고 데미지를 입는 상황도 있습니다. 예. 약간 좀 불안정해. 그 호랑이가 나오는 빈도가 너무 적다. 나왔다가도 너무 금방 들어가고. 지금 레벨 7단계까지 레벨업을 시킨 상황인데도 이 정도니까 뭐 8단계 한다고 그래가지고 훨씬 뭐 자주 나오거나 뭐 그럴 것 같진 않네요. 좋습니다. 예. 에피소드 2 원시림에서 유물 보상으로 얻은 짠, 유물 조각. 유물 조각은 이게 나오고 나면은 굉장히 자주 나오더라고요. 필요 없는데 이제 필요 없는 건 아니지 뭐. 자, 저런 마법 가루라든가 크리스탈 뭐 이런 나오면 좋죠 뭐. 자, 이제 에피소드 3의 정글 전사, 아, 정글 전사가 아니죠. 불꽃 정령, 불꽃 정령 쿠키. 이것만 얻으면 되는데 근데 한 번밖에 안 됐어요 지금. 너무 안 나와. 자, 이렇게 해서 에피소드 2, 일단 에피소드 2에서 획득한 친구니까 여기서 진행을 계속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렇게 하고요. 자, 이걸 하고 싶었어. 이걸 이제 만렙을 시켜봅시다. 자, 정글전사 쿠키의 젤리꽃 헤어핀이네요. 젤리꽃 헤어핀. 젤리꽃 헤어핀. 마지막에 11만 4천 코인이 필요해. 자, 에너지가 이제 체력이 185가 되니까 유력 해적의 코인섬에서도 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정글전사 쿠키 8단계까지 만렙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11만 4천 코인. 이거 뭐야? 갑자기 쿠키런 앱이 중지됐대. 자, 잠깐만요. 예. 이씨, 뭐 돈 다 먹고서는. 자, 다행히도, 예, 다시 접속을 하니까요. 예, 뭐 구입이 됐네. 아, 근데 갑자기 끊겨져가지고 깜짝 놀랐어요. 예. 돈만 받아먹고 혹시 안 됐으면 어떨까 하고. 자, 그래가지고 정글전사, 아, 그리고 딱 받으면은 짜잔 하면서 보물 획득 그 화면이 나왔어야 되는 건데, 그게 <laughs> 아, 짜증나, 씨. 그게 지금 안 됐잖아. 아. 자, 어쨌든 뭐 8단계까지 됐고요. 소다맛 쿠키. 아, 이 소다맛 쿠키도 만렙 쿠키가 25개면은 열리는 거였는데, 이제 열렸네. 자, 보물 보러 갑시다. 보물 있겠지? 내 보물 관리. 짠짠. 어디 있지? 여기 있다. 자, 정글전사 쿠키의 젤리꽃 헤어핀. 소환수의 탑승 시 모든 젤리 2000점 추가. 자, 이것만으로도 이제 어렵긴 할 텐데. 자, 일단 선물 박스 받은 거. 자, 여기서 이제 뭐 특별한 게 나올 게 없습니다. 예. 거의 쿠키들도 거의 다 만렙이 된 상황이라서 그 A급 이하의 쿠키들 뭐 나올 게 없죠. 그래서 돈이나 나오면 좋지 뭐. 자, 생명 보내주신 분들 모두 모두 감사드리고요.
지금까지 그거 이제 없어졌구나. 한 3,000, 2,000 몇, 3,000개 가까이 보내주셨는데, 그래가지고 지금 하트가 3,869개가 있는 거죠. 예, 이번 이벤트 때문에. 자, 그러면은 이거를 한번, 근데 여기서는 별로 쓸모가 없는데 지금 갖고 있는 걸로 뭐, 자, 이런 거, 예, 이게 있어야 되죠 사실. 체력 회복량 증가, 달토키의 당근 낚싯대. 그리고 에피소드 2에서는 반딧불이를 사용하셔야 되는데 제가 또 반딧불이가 없고요. 여러가지 지금 갖춰야 될 게 많습니다. 그래도 한번 기분만 내보죠. 예. 여우구슬은 샀었잖아. 자, 임우진님, 이걸 한번 도전해봐요. 빠바바바. 자, 여기, 예, 에피소드 3 용의 협곡 맨 위에 세 분은 다 이거예요. 예. 여우구슬, 용사마 쿠키, 눈설탕마 쿠키, 그리고 정글전사 쿠키의 젤리꽃 헤어핀, 달토끼의 당근 낚싯대. 아, 난 근데 낚싯대가 없다는 게 문제네. 자, 그래서 자, 지금 준비가 안 된 게 너무나 많지만 한번 기분만 한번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기분만. 얘가 이름이 뭐지? 근데 용사가 아니고, 아, 용사마 쿠키 맞구나. 이어달리기를 눈설탕마 쿠키. 눈설탕마 쿠키는 지금 레벨 4까지만 일단은 업그레이드를 시켜놨는데 이렇게 됐고요. 보물을 이제 이거 정글전사 쿠키의 젤리꽃 헤어핀. 자, 뭐 강화도 하나도 안 하고 그냥 기분만 <laughs> 한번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분만. 너무너무 궁금했거든요. 예. 플레이하게 되면 어떤 느낌으로 플레이가 되는지 궁금했기 때문에. 자, 부스트도 뭐 아무거나 나오는 거 하나로. 구멍 말고 조금만 더. 기본 속도, 아이. 충돌 무시, 자석 능력, 빰빰빰. 그럼 이걸 빼고 이걸로 줘야겠다. 마성의 부활 포도주스. 자, 이렇게 해가지고 한번 기분만 한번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빰빰. 자, 이 친구는 진짜 거의 써본 적이 없어요. 용사맛 쿠키. 짠짠짠. 자, 이렇게 지금 광속 질주할 때, 아이고 뭐야 이거. 말에 타게 되죠. 저 소환수를 타고 있을 때 지금은 이제 2000점 추가고, 강화를 하게 되면 3000점 추가까지. 그렇지, 이렇게 점수가 꽤 잘 올라가는 것 같기도 합니다. 좀 섣부른 판단이긴 하겠지만. 자, 여기서 점수가 잘 나온다면, 근데 업그레이드 해야 될 게 너무 많죠. 여우구슬 업그레이드 해야 되고요. 눈설탕맛 쿠키 업그레이드 해야 되고, 그리고 정글전사 쿠키에 젤리꽃 헤어핀 또 강화해야 되고요. 갈 길이 너무 멀어. 갈 길이 멀더라도 가능성이 있다면 그게 훨씬 아해. 야, 이거 근데 점수 진짜 많이 올라가긴 올라간다. 한번 달릴 때. 1000만 점. 짠, 짠, 짠. 근데 눈설탕맛 쿠키가 케이크 타고 나오는 때까지 그 시간이 꽤 많이 걸리던데. 업그레이드 하면은 좀 눈에 띄게 향상이 될까요? 짠. 빰빰. 그리고 젤리꽃 헤어핀 하나로만 좀 의미 있는 성과가 나올까? 아헤.
짠. 아직 뭐 부활의 기회는 많이 있습니다. 따라라. 자, 지금까지는 뭐 점수가 그렇게 엄청나게 높진 않네요. 짠, 짠, 짠. 자, 지금까지 너무 많이 부딪힌 게 문제지. 짠, 짠. 이거 근데 괜찮을 것 같은데? 진짜 좀 달릴 때 점수가 올라가는 게 가파르게 올라가네요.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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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먹어, 먹어, 먹어. 자, 통과를 해야 되는 게 아니라 젤리를 먹어야 되니까. 빰빰. 여우구슬도 강화를 하고. 하여튼 단계가 많이 남아있긴 한데. 근데 여긴 젤리가 별로 없다. 난이도는 어려운데. 벌써 다 죽었어? 자, 너도 한번 변신을 해보고 죽어야지. 어? 이런. 자, 됐어요. 뭐 한번 맛만 보는 거였으니까. 자, 아직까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예. 워낙 지금 이 세팅에 업적은 뭐지? 아, 상해물 4만 개 파괴. 세팅에서 지금 부족한 게 너무 많죠. 여우구슬이 돼야 되고, 그 다음에 용사맛 쿠키는 뭐 그렇다 치고, 눈설탕맛 쿠키도 돼야 되고, 정글전사 쿠키의 젤리꽃 헤어핀도 강화돼야 되고요. 먼 길이네 진짜.
자, 어쨌든 정글전사 쿠키, 예, 정글전사 쿠키 유물 보상으로 해서 획득을 했고요. 아, 되게 뒤에 있네. 획득을 했고요. 만렙을 시켜가지고 정글전사 쿠키에 젤리꽃 헤어핀까지 얻어가지고 한번 맛만 한번 봤습니다. 아주 맛있진 않았지만. 자, 다음 편에서는, 이번 편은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편에서는 무조건, 예, 원시림에서 1억 점을, 예, 한번 넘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든 꾸역꾸역 어떻게 해서라든 넘겨보는, 예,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재미있었으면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요. 구독도 많이 해주시고 댓글도 남겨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저는 래핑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